네, 안녕하십니까. 초보자들을 위한 카카오톡 배우기 유용한 팁 편, 어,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제 강의를 듣고 계신 수강생 여러분들한테, 어, 일단, 어, 모바일 편 카카오톡 초보자들을 위해서 강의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피씨 편도 강의를 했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어, 카카오톡에 있는 부가적인 메뉴가 많습니다. 거기에 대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지금 하는 강의는 사실은 안 해도는 상관이 없지만 하면은 오히려 지금 생활하고 있는 삶을 조금 더 편리하게 해줄 수가 있어서 되게 유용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강의 때는 이모티콘에 관련해서 뭐가 있는지 소개를 좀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구매하는 방법과 종류, 그리고 검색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 예정이고, 두 번째는 선물하기입니다. 선물하기는 생일인 친구에게 선물을 할 수도 있겠지만 생일이 아니더라도 약간 선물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구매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몇 가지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어, 피씨 카카오톡 버전에는 그렇게 많은 기능들이 없어서 지금 본 과정은 기능이 좀 더 많은 모바일 기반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저가, 저 같은 경우는 제 핸드폰이 지금 아이폰이기 때문에 어차피 근데 사실은 카카오톡에 있는 기능에서 갤럭시나 엘지 휴대폰 또는 아이폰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크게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눌러보는 거에 대해서 조금 다를 뿐 큰 차이점은 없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몇 번씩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바일을 이용한 이모티콘과 선물하기 기능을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모티콘은 다들 아시다시피 요즘에는 글만 쓰는 것이 아니라 말로 설명할 수 없이 이제 감정을 이모지를 통해서 표현을 하는 것을 말하게 되고, 어, 밑에 그림 보시면 이모티콘이라는, 이모티콘이라는, 어, 이렇게 메뉴가 동그랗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선물하기. 선물하기 같은 경우는 눌렀을 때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는 화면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왼쪽에 이쁜 이모티콘 갖다 놨는데 대부분 저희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제 이모티콘입니다. 이런 것들 보이시, 보이시는 것들과 같이 예전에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있던 이모티콘도 굉장히 많습니다. 약간 좀 시그니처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선물하기는 상대방에게 선물로 마음을 표현할 건데 생일이 굳이 아니더라도, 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모니코, 이모티콘에 대한 사진과 선물하기 사, 진입 사진입니다. 여기 오른쪽 위에가 있는 게. 그래서 화면으로 천천히 한 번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카카오톡 화면을 이제 모바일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중이고요. 어, 일단은 어디서 이제 이모티콘과 선물하기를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 보시면은, 어, 아이폰은 아마 이쪽이 밑에 쪽에 있는데 갤럭시 휴대폰은 위에나 아니면 이제 왜, 어, 맨 밑에 이제 휴대폰 바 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말줄임표 요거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게 되면 저처럼 지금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모티콘 같은 경우 여기서 들어가서 이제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 왼쪽에 선물하기는 여기 들어가서 이제 서, 어, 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이모티콘 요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카카오 이모티콘이라고 돼 있어서 어, 이렇게 쭉 이모티콘이 나오게 되는데 하나씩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것들이 제일 좋은가, 어떤 것들이 조금은 나한테 어울리는 것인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메뉴 표시 있을 겁니다. 눌러보면 어, 이렇게 저에 대한 프로필 사진이 나오고 내 이모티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 이모티콘 눌러보게 되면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이모티콘에 대한 설명드리거든요. 요거는 어, 제가 구매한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대부분 공짜로 받은 것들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원래 있는 이모티콘들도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사용기간 만료라는 것도 있어서 오른쪽에 X 표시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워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 같은 거 하셔가지고 다시 다운로드 받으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그래서 기본적인 거 말고 일단은 무제한으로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일단 이모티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복귀하고 싶으시면 뒤로 요거 누르시거나 아니면 요거 두 개 누르셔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메뉴 버튼을 눌렀을 때 어, 선물함이 있습니다. 선물함 같은 경우에는 눌러보면 이렇게 누군가가 나한테 선물을 해줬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했던 어, 그 사용자의 이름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아, 그리고 내가 보낼 수도 있는데 저는 보낸 선물이 없기 때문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뒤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 이모티콘을 사지는 않았지만 한 번씩은 이제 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나중에라도 여기서 한꺼번에 바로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뒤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모티콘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신규 버튼 보이실 거예요. 신규 누르시면은 최근에 나왔던 이모티콘에 대한 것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한 번씩 눌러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뭐 이거 귀찮을 때 쓰는 단답이 이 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해서 딱 들어가게 되면은, 아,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모티콘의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눌러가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뭐 자신한테 어울리는 이모티콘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아, 이거 되게 사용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쭉 보이시죠? 자, 밑에 가시면은 상품 안내 버튼이 있습니다. 상품 안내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 하면서 쭉 구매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지금 설명해 놓고 있으니까 꼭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해지 및 환불이 있습니다. 구매일부터 이제 칠 일 이내에 청약 처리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환불도 받을 수 있다니까 어, 뭐 사실은 이제 이모티콘 하나가 가격은 뭐 비싸면 비싸고 싸면 싸겠지만 그렇게 부담이, 부담 없을 정도의 가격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겐 부담이 되겠지만. 그래서 그것을 좀 염두에 두시고 만약에 구매하셨을 때 좀 처음에 한꺼번에 잘 구매하시면은 이럴 일 없으시니까 한번 설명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밑에 보시면 채팅방에 써보기가 있는데 요거를 저는 이제 많이 사용하거든요. 눌러볼게요.
자, 채팅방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보낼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 보냈을 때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보이시죠? 이렇게. 네, 그래서 되게, 어, 좋은, 어, 이모티콘이면은 채팅방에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거 한번 써보니까 좀 되게 마음에 드네요. 자, 뒤, 어, 다시 한번 이제 뒤로 다가고 싶으면 왼쪽 위에 버튼 뒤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만든 사용자가 있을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여기 보시면 김복방이라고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써져 있는데 이 작가님이 만드신 이모티콘이 밑에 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귀찮게 쓰는 단답이 이렇게 있고 밑에는 이것과 약간 비슷한 스타일에 대한 이모티콘을 소개해주고 있거든요. 한 번씩 눌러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맨 위로 버튼이 있는데 눌러주시면 맨 위로 올라갈 건 요거는 그냥 확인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맨 밑에 보면 계속 구매하기랑 선물이 있는데 선물 버튼이랑 구매하기 버튼에서 선물을 할지 아니면 자기가 구매할지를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 것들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백 씨라고 써져 있는 것과 무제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어, 뭐, 며칠이라고 써져 있는 것은 기간이 정해져 있는 이모티콘을 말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상, 어, 소개를 잘 안 하더라고요. 카카오톡 측에서. 그리고 무제한이라고 써져 있는 건 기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어, 언제든지, 어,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 좀 강점인 것 같아요. 무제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이백 씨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이백 캐시를 의미할 것 같아요. 이것을 현금으로 환산했을 때는 얼마인지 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실제로 한번 구매를 좀 해보도록 할 건데, 이게 뭐 금액이 뭐 적든 크든 사실상 구매하는 것까지 보여드려야 이해가 될 것 같아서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제가 아까 전에 알려드렸던 여기 하트 목록 보이시죠? 하트 버튼. 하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모티콘 좋아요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올 거예요. 좀 진해진 거 보이시죠? 그러면은, 어, 다시 한번 뒤로 가셔서 메뉴 버튼 누르시면 아까 전에 좋아요 버튼에 있어서 이렇게 좋아요라는 버-, 어, 그 이모티콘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해제하고 싶으실 때는 찾아가신 다음에 하트 버튼 해제하시면은 되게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약간 뭔가 다운로드 같은 버튼이 있으실 거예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거는 지금부터 링크를 보낼 때, 공유를 할 때 카카오톡에 보낼 건지, 어, 스토리, 링크 복사, 다른 앱 더보기에서 이렇게 나 이거 이모티콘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뭐 사줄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장난도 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실제로 구매하기 전에, 선물, 선물하기 전에 선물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시게 되면은, 어, 선물하기는 일 회 일 명만 가능합니다 라고 방금 보이셨을 거예요. 자기한테 있는 친구 목록에 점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선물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잠시만요.
점 찍은 다음에 선물하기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선물하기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물하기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자, 여기 이모티콘 선물이다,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카드도 보낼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뭐 크리스마스면 크리스마스처럼 꾸밀 수도 있겠고, happy birthday, 아니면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보낼 수도 있고요. 카드 미리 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전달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선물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선물하기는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 이제 저는 이제 진짜 실제 구매를 할 거니까, 구매하는 버튼이랑 선물하기 버튼에서 결제하는 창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돌아가서 한 번 더 많이 둘러본 다음에 그리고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되게 귀여운 것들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다 보다가 코난 좋아하시면 코난도 눌러보셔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최면언니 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뭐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겠죠. 되게 이건 신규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인기랑 스타일이 있습니다. 스타일 버튼 한번 눌러보면 뭐 엠디, 즉 카카오톡에 있는 어 그 매니저들이 추천하는 것과 선물하기 좋은 거, 재미있는 거, 귀여운 거 이렇게 스타일에 맞춰서도 할 수가 있고, 가운데 인기 버튼 누르면은 이제 어 전체 십 대, 이십 대 이런 식으로 가장 많이 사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되게 귀여운 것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되게 어떤 것들이 굉장히 뭐 마음에 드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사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곧 삼십 대이기 때문에 삼십 대 쪽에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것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요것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는 제가 막 좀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제가 하나 골랐는데요. 저는 이제 누구를 가르치는 강사다 보니까 조금 마음에 들고 애들한테도 좀 장난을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되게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항상 하시는 말씀들이 있으세요. 아니, 이렇게 만들 거면은 나도 만들겠다라고 하시는데 <laughs> 사실은 맞는 말이긴 한데요. 저희들도 막 저도 친구들끼리 그러긴 하는데 그래도 뭐 이거 만들고 또 이게 좀 이렇게 좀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요즘에 이모티콘 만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해보시면 좋겠고요. 밑에 보면 구매하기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눌러서 자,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거 지금 이중결제, 이중 클릭해서 결제하기 버튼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저는 이제 아이폰이기 때문에 결제하기 버튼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부터 결제를 하도록 할게요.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이백 캐시는 이천오백 원이라는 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결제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앱 내 구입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는 뭐 이천오백 원 되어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카카오페이에 이제 결제할 때 카카오페이에 등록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결제가 될 거고요. 아까 전에 카카오페이에 제가 이천구백 원 정도가 남아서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결제가 완료가 될 겁니다.
자, 성공적으로 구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승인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승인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도 받아줬습니다. 다운로드 완료라고 보이시죠? 자, 결제하는 창은 제가 이따가 인터넷 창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뒤로 가셔서 내 이모티콘 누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타 강사의 동기부여 쓴소리 보이시죠? 이거 눌러가지고 그냥 나중에 채팅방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채팅방에서 실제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채팅방 하나 들어왔고요. 이쪽에서 이모티콘 사용하시려면 밑에 보이시면 요거 보이실 거예요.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모티콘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기본적인 이모티콘과 그리고 요렇게 기본적인 것들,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방금 구매했던 게 맨 왼쪽에 요거 보이시죠? 어, 요거는 맨 왼쪽에 있는데 이거 순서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러실 때는 여기 보이시면은 아마 톱니바퀴 모양 보이실 거예요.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이모티콘을 선택해 순서를 변경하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나오실 거예요. 요거 버튼을 쭉 누르시고 밑으로 내리시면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쭉 누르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시고 싶으신 것들 눌러주신 다음에 X 버튼 눌러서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다시 한번 이모티콘 버튼 눌렀을 때 어, 기본 이모티콘 옆에 요거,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거 이렇게 어, 보이게 됩니다. 하나씩 눌러볼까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되게 막 되게 좀 단호한 이모티콘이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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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좀 구매를 했으니까 저도 한번 채팅방에서 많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모티콘 어, 버튼을 이용해서 이모티콘을 실제로 보는 것과 구매한 것들 한 번씩 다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돋보기 모양 누르시면 검색도 할 수 있거든요. 어, 친구들, 만약에 친구들께 귀엽다고 느끼시면 검색해 보셔서 찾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이모티콘 구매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고 이모티콘을 사용하는 방법까지도 싹 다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선물하기 선물하기 쪽으로 갈 겁니다. 선물하기 쪽으로 갔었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선물하기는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선물하기에서는 이제 다시는 뭐라 그러냐면 이제 생일 때 어, 오프라인으로 이제 직접 전해주면 좋겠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예전부터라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시국이 시국인지라 먼 친구들도 있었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선물하기 어, 기능을 이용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뭐라고 부르는지는 이렇게 부르시죠. 가끔가다 사람들이 기프티콘이라고 많이들 부르실 거예요. 기프티콘은 이제 선물하기를 했었을 때 어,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선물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어떻게 선물을 구매를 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요즘에 이제 얼마 있으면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선물하기 들어오자마자 산타 요정이라고 이렇게 체크가 돼 있고요. 눌러보시면 아마 메리 크리스마스에 대한 선물을 이렇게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가격대며 이렇게 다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식뿐만이 아니라 물품들도 전부 다 배송이 되고 되게 명품 같은 것들도 되게, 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보시면서 좀 천천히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추천이 있습니다. 추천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원 플러스 원에 대한 추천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상품들이 굉장히 많은, 어, 기능이지 아닌가 싶어요. 베스트는 베스트겠죠, 당연히. 이제 가장 많이 사는 거에 대해서 베스트를 어, 일 위, 이 위, 삼 위를 해가지고 하는 건데, 요즘에 또 이제 좀 건조하니까 핸드크림 선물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비타민, 뭐 귤도 있고, 뭐 핸드크림이랑 립밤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생일이니까 케이크도 많이들 포장도 하시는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좀 보시면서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시면 되는데, 브랜드 쪽에 가시면 이렇게 브랜드에 맞춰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모바일 교환권, 만약에 내가 선물하는 것보다는 이제 교환권을 주면서 너가 가서 이제 교환해서 먹어라 라고 하는 것들도 있고, 상품권도 이제 많이들 하시고, 패션, 식품, 뷰티, 유아동 이것도 많이 선물하시겠죠. 뭐 아기를 낳으신 분들이니까 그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이사한 분들을 위해서 집들이 선물, 그리고 뭐 디지털 가전, 레저, 스포츠 없는 것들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되게 많은 것들이 있어서 한 오 분 정도 시간 부여하시고 눌러보시면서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저런 것들이 있구나 계속 쭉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가다 이제 좀 가격이 괜찮다 싶으시면은 정말 실제로 눌러서 확인해 보실 수도 있으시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홈 쪽으로 다시 넘어간 다음에요. 어, 제가 지금부터 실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실습을 하려면요, 실제 선물하기를 누구한테 선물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결제하는 방법도 복잡할 수가 있어서, 자, 세 가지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어, 영양제. 영양제 쪽에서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식품 쪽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식품은 영양제랑 겹치니까요. 어, 그러면은 뭐 무드등, 어, 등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 거고요. 세 번째는 모바일 상품권. 모바일 상품권인데 편의점 전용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검색을 하실 때는 자기가 이제 나 이 사람한테 선물을 해야지라고 고민을 하셨을 때 검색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렇게 있으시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거든요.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눌러주시면 검색을 입력해주세요. 여기서 이제 영양제 한번 쳐볼게요. 그럼 영양제를 쳤었을 때 밑에 보시면 영양제에 대한, 어, 관련 검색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일단은 영양제 검색을 누르시고 이렇게 영양제에 대한 검색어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대부분 이제 종합 비타민이나 멀티비타민 같은 것들이 이제 일 위, 이 위, 삼 위로 올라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가격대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카테고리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요. 가격대는 예를 들어서 뭐 만 원에서 뭐 삼만 원 정도 선이다 이렇게 적용을 시켜 주시면은 만원, 삼만 원 사이에 있는 물품들을 검색을 해서 이렇게 영양제에 맞게끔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추천이랑 베스트 브랜드에서 선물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뭔가 선물하셨을 때는 뭘, 아, 이거를 줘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니까 저 같은 경우는 검색 기능 사용해서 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것은 유용한 팁 기능이니까요. 자, 이렇게 영양제에 맞춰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격대까지도 한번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번 검색은 무드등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최근 검색 영양제는 지울게요. 자, 무드등. 무드등 이렇게 치면은 요즘에는 무드등으로 스피커도 가습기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무드등이 나오게 됐는데 되게 귀여운 무드등도 되게 많고요. 이런 것들도 되게 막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격대를 이번에 좀 비싸게 한번 설정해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삼만 원에서부터 오만 원까지 적용시켜 볼게요. 그럼 이렇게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에 있는 무드등들이 좀 나오게 될 거고요. 좀 더 싼 가격대보다는 퀄리티가 조금 있게끔 나오게 되니까 확인해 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한테 맞는 카테고리를 찾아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니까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오른쪽에 추천순 보시면 낮은 가격순, 높은 가격순 있을 겁니다. 낮은 가격순 눌러주시면 이렇게 삼만 원대부터 점점점 길어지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필터 기능 이용하신 다음에 검색하시고 결과 나오시면 필터 기능 이용하셔서 검색하신 다음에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하시게 되면은 알아서 이렇게 상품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모바일 상품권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검색을 한번 해봐서 어, 편의점 상품권이라고 치면 되겠죠? 치면은 이렇게 상, 어, 편의점에 맞는 상품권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흔히 이제 편의점이라고 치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씨유, 씨유나 아니면 지에스 이십오, 그리고 이제 세븐, 세븐일레븐, 그리고 이마트 이십사, 그리고 미니스톱, 어, 이런 등등의 것들이 편의점이 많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먼저 씨유, 지에스, 씨유, 세븐일레븐 쭉쭉 내려보시면은 상품들이 굉장히 많죠. <coughs> 이것들도 선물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고민하신 다음에 쭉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아까 전에 제가, 어, 이천구백 원이었는데 이천오백 원을 사용했으니까 어, 그러면은 사백 원이 남았겠잖아요. 그러면은 사백 원으로 한번 <laughs> 사탕이라도 하나 구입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검색해서 추파춥스 아시죠? 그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추파춥스 이백오십 원 정도가 되니까 <laughs> 어, 누구한테 이제 어, 그 선물할 땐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그 전에 제가 알려드렸듯이 이렇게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자신한테 맞는 검색 기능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메뉴를 한번 띄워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번째로 추파춥스라는 사탕, 사탕 검색 완료했고, 이것을 이제 구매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첫 번째는 이제 씨유에 있는 추파춥스를 누른 다음에 누르시면 이렇게 추파춥스의 크기가 딱 나오게 되고, 아, 이것이 이백오십 원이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 오백팔십 건의 선물 후기도 있고, 친-, 카톡 친구가 아니어도 선물할 수 있어요가 있는 거 보니까 선물 코드를 만들어서 코드를 생성한 다음에 전달하는 것도 있는데 이곳은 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효기간과 모바일 교환권이라고 나와 있고, 이용 매장은 지도로 찾아보기 있는데 요즘에는 거의 그냥 대부분 어, 씌우면은 전부 다 이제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봐서 알거든요. 그리고 이용 안내는 등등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읽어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씨유에 맞는 브랜드에 대한 상품들 여기 전부 다 있으니까 더 보기 누르셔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는 구매하기인데요. 이렇게 보시니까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세 개 나와 있었을 거예요. 이모티콘과 비슷하게 찐 목록 있는데 요것들은 눌러서 그냥 확인만 해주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나에게 선물하기 버튼이 있으면 나에게 그냥 선물하는 건데 사실은 선물하기에 대한 기능, 기능이 좀 떨어지죠. 정말로 선물하기 기능을 한번 활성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게 되면 이렇게 수량 나오고요. 선물하기 버튼 한 번만 더 눌러주시면 친구 선택 나와 있거든요. 정말로 친구한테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한 명 찍고 친구가 이제 선택이 됐다고 위에 나오시면 위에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친구에게 나오는데 메시지 카드 같은 거 써가지고 한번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 지우신 다음에 지금 테스트 중인데, 아이고, 자, 테스트 중인데 너 먹어라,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렇게, 어, 색깔도 바꿀 수가 있으니까는 하나씩 눌러보시면서 원하는 색깔로 바꿔보시고, 밑에 선물이, 어, 추파추스가 이백오십 원인 게 맞는지, 그럼 총 수량과 수-, 어, 누가 몇 명한테 보낼 건지, 그리고 쇼핑 포인트는 쌓이지 않았으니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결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결제 수단은 카카오페이로 결제 시에 뭐가 있다고 나오는데 카카오페이 말고도 카드 등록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기타 결제 눌-, 들어가시면은 신용카드, 휴대폰 결제 등 등등 결제 수단은 많습니다. 결제 수단은, 어, 여러분들이, 수강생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하신 다음에 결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카카오페이 머니로 하겠습니다. 결제하기 버튼 누르시면 자, 이렇게 카카오페이 결제, 결제 완료 버튼 뜨고요. 그리고, 어, 선물을 보냈습니다 라고 나올 겁니다. 주문 내역 확인하면 이렇게 선물함에 맨 끝에 선물함 보이시죠? 이렇게 선물했던 것들이 이렇게 좀 많습니다. 누구한테 선물을 했는지 이렇게 좀 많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한번 그럼 실제 선물이 갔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자, 선물하기, 선물하기를 하면은 그 사람이 채팅방이 생긴 다음에 이렇게 크게 선물과 메시지를 보냈습니다라고 뜰 겁니다. 지금은 채팅 아, 아셔서 아시겠지만 일 표시가 없, 아직 있으니까 읽지는 않았는데 이거 읽으면 아마 이 친구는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에는. 선물함으로 가기 누르시면은 당연히 이렇게 선물함으로 들어와서 결제 내역 같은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지금은 결제 완료 미사용이라고 뜬 거 보니까 아직 이 친구가 사용하지 않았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물하기까지 완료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는 선물하기까지는 이제 대부분 사용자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쉬, 쉬워요, 되게. 어떻게 누구한테 선물할지 생각하신 다음 위에 검색 누르신 다음 내가 원하는 거 검색하신 다음에 그리고 상품 고르시고 그리고 선물하기 버튼 누르시고 결제하시면 끝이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선물할 수 있으니까는 심사숙고 하셔가지고 실수하지 않게끔만 준비해 주시면은 어느 정도 괜찮다고 느끼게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선물함에 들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맨, 맨 오른쪽에 선물함 보이시죠? 들어가시면 제가 받은 선물과 그리고 wishlist, 그리고 친구의 wishlist 등등도 많이 확-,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저도 지금 어, 얼마 전에 생일이었었어가지고 친구한테 받았던 생일 선물이 아직 세, 네 개가 쌓여 있는데, 받은 선물함 누르면은 이렇게, 어, 전부터 받았던 선물함에 대해서 사용 완료 어, 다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들어가셔서 선물하기 한번 버-, 선물함 버튼 누르신 다음에 어떤 것들이 좀 쌓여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나중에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오늘은, 어, 이렇게 이모티콘 설명과 선물하기 설명을 통해서 구매할 수 있는 방법까지 같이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개를 이용하시면은 어느 정도 카카오톡 사용하시면서 좀 더 많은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강의는 일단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강의 내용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톡에서 가장 큰 에스엔에스 기능인 오픈 채팅이라고 있습니다. 오픈 채팅에 관련된 내용을 좀 학습을 하도록 할 거고요. 실제 관련 오픈 채팅방을 만들기도 할 거고 들어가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팁편은 조금은 더 중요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고 난이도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